안녕하세요. 친구가 있는 온라인 바둑학원의 박종욱입니다. 오늘 대국은 백 박호성 육 단님 대 흑 몽창따 육 단님 대국입니다. 네, 흑이 몽창따 육 단님입니다. 네, 몽창따 육 단님의 바둑은 굉장히 이제 공격적이면서도 호방한 기풍을 소유, 가지고 계십니다. 네, 지금도 굉장히 판을 넓게 짜고 계시죠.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기풍으로 바둑을 두고 계신데요. 네, 요렇게 뒀었을 때는 이제 이쪽으로 붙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는 둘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돌은 이제 약한 돌이죠. 약한 돌에 붙이지 마라. 네, 붙이지 말아야 됩니다. 네, 호구를 쳤는데 호구를 친 건 약간 흑한테 이 자리를 당해서 약간 답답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한 점은 가볍게 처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늘어서, 네, 이쪽 끊는다면 이제 과감하게 버리면 되죠. 이런 식으로, 네, 일로 붙여서 이렇게 두는 게 이제 좋은 수순이기 때문에, 네, 백으로서는 이제 별로 부담스럽거나 이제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굉장히 흑은 호방하게 두고 있죠. 넓게 넓게 둬서 이제 상대에게 들어오게끔 유도를 해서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여기를 두었는데 이 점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지금 이 적진 모양이기 때문에 굳이 이쪽 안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 적진 모양에서는 이제 가볍게 가볍게 행마를 해서 빨리 중앙으로 탈출할 수 있게끔 바둑을 두어야 됩니다. 네, 여기를 두는 바람에 이제, 네, 여기는 이런 식으로 둔다 하더라도 여기는 집이 아닙니다. 집이 전혀 아닌데 오히려 이쪽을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이제 괴롭힘 당할 여지가 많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한테 이 점을 맞아서 백이 이상해졌습니다. 네, 모양이 굉장히 답답한 모양이죠.
네, 실전에 흑이 이렇게 공격을 했는데 이 수보다는 이제 이쪽으로 두는 것이 급소입니다. 네, 이렇게 둔다면 백이 이쪽으로 붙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나와서 끊는다 하더라도 지금 백, 백 모양이 썩 좋은 모양이 아닙니다. 이렇게 뭉쳐서 굉장히 답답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계속 끝까지 공격을 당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네, 이쪽을 두는 바람에 이제 백이 이쪽으로 나오는 수가 눈에 보이게 성립되는 모습이죠. 네, 나오는 수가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상대가 좋은 수를 못 두게끔 미리 이렇게 방지를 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둬서, 네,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제 백도 어느 정도, 네, 둘 수 있는 모습이 돼버렸습니다. 네, 굉장히 이상한 수죠. 지금 백이 이쪽으로 늘 거는 뻔한데 요 수읽기가 되냐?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한눈에 안 되는 모습인데요. 끊고, 네, 정확하죠. 네, 갑자기 흑이 크게 망했습니다. 네, 이런 수가 이제 정확히 수읽기가 안 되는 모습이죠. 왜냐면은 지금 요거는 너무 간단한 수읽기입니다. 늘고 끊을 때 여기 끊는 거, 이 정도는 몽창따님도 충분히 예측하고 두실 수 있는 실력이 되시기 때문에, 네, 이거는 실수라고 보기보다는, 네, 수읽기를 정밀하게 안 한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백이 이제 굉장히 편한 바둑이 됐습니다. 아, 여기를 요렇게 한 방 맞을 거면은 지금 요걸 때리는 게 아니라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길 늘어서 이런 식으로 패를 해야 됩니다. 실전처럼 이걸 때려서 여길 막아서 요걸 한 방 얻어맞는다는 것은 굉장히 흑한테 기분이 좋은 일입니다. 흑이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기 때문에, 네, 호구자리 급소죠. 호구자리 급소. 이쪽을 미리 늘어두어서 상대 호구 모양을 방지를 하고 이렇게 패를 하는 게 좋은 수순입니다.
네, 백은 이렇게 둘 이유가 전혀 없죠. 지금은 이쪽을 밀어서 이제 흑이 잡을 때 이렇게 패를 하면은 흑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이 두 점은 지금 백이 살리고 싶은 돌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때리고 이런 악수 팻감 쓸 때 또 뭐 이런 식으로 팻감을 쓴다면은 지금 흑이 이걸 받아준다면 이제 팻감이 없죠. 네, 팻감이 없고 백으로서는 전혀 이, 이 패가 부담이 없는 패이기 때문에 별로 네, 이쪽을 늘어둘 필요도 없, 없었죠. 네, 이렇게 둔다 하더라도 지금 잡은 게 아니죠. 오히려 지금 흑이 이런 식으로 도망가게 된다면은 오히려 지금 여기 끊기는 약점이 백한테 더 부담스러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역시 나갔죠. 지금 나가고 나니까 백이 여기도 부담스럽고 이쪽 네 점도 살려야 되는 부담이 있고, 네, 지금 바둑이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네, 쌍방간에서 이제 실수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고 나니까 지금 바둑이 또 흑이 좋아졌죠. 네, 지금 여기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를 요렇게 하고 받, 여기도 받는다면은 지금 이렇게 받는 게 정수죠. 이렇게 받는 거는 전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나중에 흑이 이런 식으로 이 모양을 갈라 나간다면은 오히려 지금 백이 피곤한 모습이죠. 네, 지금 요렇게 지킨 것도 실수고요. 네, 이제 흑은 중앙으로 네, 이런 식으로 공격해 나가면은 백이 굉장히 괴로울 것 같습니다. 네, 튼튼하게 쌍립을 서버렸네요. 네. 네, 지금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죠. 이쪽을 해서 백한테 이제 이쪽을 받아라 요구를 한 다음에 이렇게 뛰어나가면은 이제 더 좋은 행마가 될 뻔했습니다. 네, 요걸 뛰니까 백이 버텼죠. 지금 버텼는데 이제 결국에는 요 중앙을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이 바둑의 승부처가 돼버렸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여기를 먼저 한번 들여다보고 받을 때 씌우면은 백이 굉장히 괴로울 것 같은데요. 네, 몽창따 육단님은 어떻게 공략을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씌웠습니다. 그냥 씌우고 나면 요 정도로 두면은 연결이 되지 않을까요? 네, 두었는데요. 아, 절묘하게 끊겨버렸습니다. 네, 굉장히 절묘한 수순이 있었죠, 지금. 요걸 막고 나니까 끊고, 요게 지금 요길 끊었었을 때 요렇게 치받으면은, 네, 요걸 늘어주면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그게 안 돼서 백이 이곳을 먼저 이렇게 두었는데, 네, 여기를 요런 식으로 젖히는 게 지금 젖힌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였습니다. 요 젖히는 수가 성립하는 바람에 지금 이 돌이 끊겨버렸죠. 네, 몽창따 육단님의 수읽기가 한번 빛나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그럼 백으로서는 지금 마땅한 대책이 여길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요렇게 젖혀서 끊을 때 늘고, 네, 요거는 요렇게 둬서 아무것도 아니죠. 네, 요거는 요렇게 둬서 죽고요. 그렇다면 요걸 밀어야 되는 상황인데, 젖히고 젖힐 때, 네, 요거는 요렇게 해서 연결이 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여기를 붙였었을 때, 붙였었을 때 그냥 젖히는 게 아니라, 네, 젖혔었을 때 요 수를 끊는 수를 예측을 했다면은 이제 젖히는 게 아니라 요런 식으로 조금 비껴나가는 수를 더 봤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요렇게 느는 수도 있어 보이네요. 요걸 누르면은 이제 요렇게 끊기는, 네, 조금 복잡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백으로서는 역시 이 다섯 점을 과감하게 포기하는 방향으로 한번 가, 뒀어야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욕을 두고 실전처럼 된다고 봤었을 때 여기를 둬서 네, 이런 식으로 버리는 쪽으로 흑이 바, 아니 백이 바둑을 운영해 나갔으면은, 네, 요거는 지금 열네 집 정도 되는데 열네 집은 지금 작죠. 여기 깨지는 것만 해도 열 집가량은 돼 보입니다. 네, 여기 끊겨서 이렇게 끊겨서 지금 바둑이 끝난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네, 이게 죽어버렸습니다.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지금? 아, 죽지를 않고 오히려 흑이 곤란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백이 또 여기서 실수를 한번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어차피 이건 패죠? 패, 일로 젖혀 이어서 패를 하는 것보다 일단 여기를 살아두면은 흑은 어차피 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 백으로서는 패감이 많아졌죠. 여기 끊어 먹을 수도 있고 여기를 단수를 쳐서 크게 먹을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뒀었으면 조금 더 백이 유리한 싸움을 할 수 있었는데 여기를 젖혀 있는 바람에 여기가 이제 백한테도 약점이 남아서 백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패가 돼버렸네요. 젖혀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이어서 패를 했었으면은 백이 좋은 싸움이었습니다. 네, 여기를 이렇게 두는 바람에 이것도 이쪽으로 끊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끊어야 되죠.
아, 이렇게 바둑이 끝나버렸네요. 여기가 이렇게 다 죽어서는 지금 네, 백이 이길 수가 없겠죠. 지금 정확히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서 네, 지금 두 대국자가 네, 수읽기가 지금 굉장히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정확하지가 않아요. 지금 이것도 이것도 요렇게 잡으러 가는 것보다는 네, 이런 식으로 뒀었으면은 이제 죽은 것 같습니다. 여길 끊는 거는 백이 선수인데 네, 있고요. 네, 여기를 요렇게 두는 게 아니라 요렇게 둬야 되는 게 좀 더 깔끔하겠네요. 요걸 끊는 건 언-, 언제든지 선수고, 여길 둬야 이제 사는데 여기를 치중으로 해서 네, 요거는 요렇게 두고, 아, 여기가 있어서 좀 잘 안 죽네요. 아, 이 돌은 원래 잘 안 죽는 돌인 것 같습니다. 백돌이. 네, 아쉬운 건 여기였던 것 같습니다. 패를 하더라도 이제 이렇게 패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이어서 네, 여길 이었더라면은 이제 이 바둑은 네, 흑도 패감이 없는 관계로 이 싸움 백이 좋은 싸움이었을 것 같은데요. 네, 총평을 한번 하, 하자면은 네, 총평을 한번 해보면은 여기가 지금 서로 수읽기가 정확하지 않은 게 여기서 요렇게 씌워서 백한테 역으로 맞아서 요걸 붙이는 수가 수읽기가 이제 정확히 안 한 장면이고요. 그래서 이제 또 형세가 백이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백이 좋아졌는데 여기를 요렇게 패를 하고 네, 요걸 넣는 수가 지금 흑이 때렸었을 때 내가 요렇게 해서 잡을 수 있다면은 둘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 흑 석점을 정확히 잡을 수 있는지 그런 생각을 제대로 못하고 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흑이 네, 백이 두 수를 투자했는데 석점도 못 잡고 패도 지고 흑이 나오니까 오히려 이 돌이 이 돌과 곤마가 돼버렸죠. 그래서 형세가 또 이제 흑한테로 넘어갑니다. 네, 지금 또 이제 여기 세 번째, 세 번째에서 요렇게 붙여서 끊는 것까지는 굉장히 좋았지만, 네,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았지만 이제 백이 네, 요렇게 둬서 요렇게 두, 뒀었을 때 이제 흑은 과감하게 살려줘야 되죠. 이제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여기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살려줘야 되는데 또 무리하게 잡으러 왔습니다. 잡으러 가는 바람에 네, 여기를 요렇게 둬서 네, 백에게 또 한번 이제 기회가 갔는데 백이 여기서 이렇게 패를 하는 바람에 결국 이 패는 흑이 이기게 됩니다. 네, 역시 지금 두 대국자가 한쪽에서 조금 더 이제 수읽기를 정확하게 했더라면은 네, 유리하게 바둑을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지금 서로 실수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바람에 네, 결국 마지막 승자는 팻감이 많은 흑 몽창따 육단님에게 돌아갔습니다. 네, 바둑을 둘 때는 이제 항상 수읽기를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바둑 실력이 금방금방 금방 늘 수 있습니다. 네, 두, 두 대국자 모두 잘 뒀고요. 저는 네, 복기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